네, 안녕하십니까. 데저트 이글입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쏘나타 디 엣지 최신형 LPG 가스 모델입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쏘나타 LPG 차량 팔 세대입니다. 메기 눈이라고 불리우던, 메기 주둥이 메기 얼굴 같았던 전세대 팔 세대 디엔팔이 풀 체인지에 가까운 페이스리프트가 되었어요. 얼마나 페이스리프트가 많이 되었냐면은 어, 앞에 seamless horizon 헤드램프 일자 눈썹처럼 되어 있는, 아 이게 되게 촌스럽지 않고 아주 유려하고 세련되고 쿠페형 스포츠 세단을 바라보게 하는 그런 멋진 디자인 인상 깊었고요. 자동차는 앞모습, 앞 얼굴 외모도 중요하지만 뒷모습도 또 한몫합니다. 뒤가 안 예뻐서 나는 이 차를 선택 안 했다. 다른 건 다 좋은데 뒤가 조금 모양이 좀 촌스럽거나 덜 만든 것 같다. 이런 평가를 듣는 자동차들도 많이 기억이 나는데, 디엣지에서는 이제 뒤에 이제 램프랑 반사판 여기 보면은 일자로 일맥상통한, 앞에 보면은 뭐 이제 소나타, 뭐 소나타가 뭐 코나랑 뭐 스타리아랑 이런 것도 일자로 쭉 가 있는, 네, 사이클롭스 이거 이거처럼 패밀리 룩을 거의 다 완성시키고 있는 단계인데, 이제 완전 또 적응도 되고 그렇지 않은, 어이 개가지 예전부터 넣어줄 법 싶었는데, 예, 이제 자동 트렁크입니다. 자동 트렁크. 실내 내부 들어가 보시면은 트렁크 열림의 한계, 한계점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반만 열리게도 할 수 있고, 자, LPG 자동차다 보니까 어, 약간은 단점이라고 될 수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연료 탱크가 있어요. 여기 내장 스폰지까지는 제가 걷어내는 거는 이 저 렌트카다 보니까 그건 실내니까 제가 접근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보여드리는데, 도넛형 탱크입니다. 택시 타시는 분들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하면은 이런 식이었죠. 근데 도넛형 탱크로 바닥에 깔다 보니까 또 무게 중심에서도 또 유리하고, 바닥에 깔리니까 저중심으로 가고, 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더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휘발유 차보다는 트렁크 공간이 조금은 좀 용량이 줄어들지만 그래도 뭐 크게 지장 없는, 네, 뭐 그냥 저는 뭐 큰 단점이라기보다는 LPG 가스 자동차의 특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들어가, 들어가 봐. 응. 뭐지? 오, 야, 야. 어, 어, 저 들어갔어요, 저. 야, 야, 들어갔어. 오, 예, 들어갔어. 들어갔어. 예. 저 들어, 들어. 아, 저, 잠깐. 어, 안녕.
우리가 가스차라고 하면은 어, 멀게 느껴지실 수 있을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가스차가 과거에는 국가유공자, 장애인, 택시 일부 계층만 사용할 수가 있는 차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 내가 가지고 싶어도 구매를 할 수가 없었는데 이천십구 년 삼월에 법이 개정됩니다. LPG 차량에 대한 제한이 전면적으로 풀어서 허용이 되면서 이제 모두가 LPG 자동차를 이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쌍팔년도, 쌍구년도 이야기예요. 예, 과거에 LPG 자동차들은 겨울에 시동성이 좀 안 좋고 연료 보관 방법, 그리고 연료 분사, 그리고 정밀한 컴퓨터 연료 분사 제어 같은 것들이 아직 미흡하던, 기술이 아직 지금에 비해서 아주 미진하던 시절이라서 옛날에 LPG 차에 보면은 시동 끌 때도 LPG 버튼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휘발유차, 경유차보다 떨어지는 성능과 출력들이 고성능을 지향하는 분들한테는 LPG 자동차 선택을 하지 않게 만드는 원인이었는데 요새는 이야기가 참 달라졌습니다. 이 차는 백사십육 마력에 십구 점 팔 토크를 가지고 있는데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DN8 첫 세대 그리고 N 나인 이 점 오까지 가장 값비싸고 거의 삼백 마력에 가까운 고성능 버전까지 전부 다 타보고 트랙에서도 타보고 어, 개인적으로도 실험도 많이 해보고 느껴봤는데 제가 LPG 이 쏘나타 차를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지금 타보고 삼 일째 타보고 있는데 아, 차이 거의 없어요. 네, 성능적으로 와, 엘피지라서 야, 이런 부분은 조금 막 미흡하구나, 좀 모자르구나, 아쉽구나 이런 느낌은 전혀 단 일, 일 퍼센트 일 그램, 일 밀리미터 미크론도 없었습니다. 그 정도 제가 강조해야 될 만큼 그만큼 성능적으로 부족함이 없었고요. 어, 제가 이, 이 차량 중량은 어, 이 점 오 N 나인 같은 경우에는 팔, 듀얼 클러치 들어가고 이제 과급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리고 또 엔진 무게나 구동계 무게가 줄어, 늘어나니까 천육백 킬로그램 중반 가벼워요. 네. 그리고 과거에 LPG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연료 탱크 방식이 아래로 좀 깔려 있어가지고 이게 도넛형 탱크를 채택한 차들은 그런 부분들이 무게중심이나 이런 거에서도 좀 뭐 좀 유리하게 느껴졌다. 네. 뭐 그런 분들도 저 기억이 납니다. 다시 경제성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PG 이 기체가 액화돼 가지고 이제 분사를 해서, 네, 지금은 요새 최신 현대차 이 쏘나타 이십삼 년형에는 트립 모니터에 아주 정확한 연료 소비량과 트립 연비가 제대로 나오고 있어요. 과거의 LPG 자동차들은 이런 것들이 아예 기능 자체가 없어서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게이지만 나와서 아, 충전할 때가 되었구나 이렇게 갔는데 리터당 연비는 휘발유 디젤보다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싸.
제가 유가 정보를 지금 살펴보니 지금 평균, 전국 평균 가격이 휘발유가 일반 휘발유 기준으로 천육백 원인데 LPG 가스 가격은 구백 원입니다. 즉 그래서 이 점 영 휘발유보다 차량 가격이 약 팔십구만 원 비싸요. 하이브리드는 사백삼십삼만 원 더 비쌉니다. 그 통합연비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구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십칠 인치 타이어 기준으로 구 점 칠, 휘발유는 십이 점 육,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십칠 점 팔인데, 그래서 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을 때 기준으로 유류비는 휘발유는 백팔십팔만 오천 원, 엘피지는 백삼십구만 원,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쌉니다. 육만 삼천 원. 같은 만 오천 킬로미터 달렸을 때 기준으로. 그러나 차값이 아까 사백삼십삼만 원이 비싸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현재 경제적인 연료 방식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뭐 일 년에 제가 봤을 때 삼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운전을 아주 많이 하는 거예요. 이거를 하루, 한 달을 삼십 일로 나눠보면은 하루에 적어도 백 킬로미터를 운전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주유비도 무시 못하는 거죠. 음, 이게 휘발유면은 얼마다? 휘발유면은 지금 일반 휘발유가 천육백 원 정도 되니까, 어, 이 고급 휘발유면은 칠만 원, 팔만 원에 육박하고요. 음, 좋아요. 네. 주행 가는 거리 오백삼십칠 킬로미터. 이런 용도로 소나타를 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너무 비싸지 않으면서 최신형 자동차를 느끼고 싶은데 나는 정말 법을 다 지키면서 어, 나는 뭐, 뭐, 뭐 스포츠 주행, winding, 뭐 서킷 전혀 관심 없다. 그냥 일상 데일리용, 출퇴근용, 가족용 차, 짐 운반용, 편하게 탈 적절한 가성비의 자동차. 그런데 어, 물론 훨씬 더 낮은 가격의 중고차가 있지만, 아, 속 썩기 싫어, 보증 없어가지고 부품값 들고 차 사고 나서 또 뭔가 고민하고 돈 쓰는 거 생각해야 되는 거, 아, 찾아보는 것도 싫어. 나는 신차 보증 있는 거 사서 적절한 기간 동안 운용하다가 나중에 적절한 감가를 받고, 네, 그것도 생각하죠. 국산차가 그런 부분에서 수입차보다 유리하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살래 하는 분들, 또 편하게 쓰는 회사차, 직원들이랑 공용 목적으로 사용할 차, 업무 목적으로 사용할 차, 그런 차들은 보통 이렇게 인스퍼레이션 같은 최상위 트림까지는 안 가고 프리스티지 기반으로 뭐 최소한의 필요한 옵션, 어, 내, 내가 이 열에 사람이 안 탈 것 같다 그러면 일 열에만 몰빵하고 통풍 시트에다가 막 계기판 정도 업그레이드하고, 심지어 그것도 필요 없다 싶으면 난 핸드폰 내비로 다 처리되는데 자동차의 기본적인 기능만 있으면 된다 그러면은 뭐 옵션 싹 빼가지고 아주 그냥 거의 세금까지 포함해서 한 삼천만 원 초반에 끝내버리고 타시는 분들도 많죠. 자, 비용 절감을 위해서 장기 렌트나 비용 처리가 뭐 일 년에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차피 써야 될 차 최대한의 세제 효과와 비용 절감을 도모한다라고 한다면은 아주 훌륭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LPG 자동차의 친환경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내연기관 자동차들의 환경검사, 정기검사를 할 때 탄화수소랑 그 질소산화물을 중요하게 보거든요. 거기서 LPG 가스 연료를 채택한 자동차는 디젤에 비해서는 질소산화물은 LPG 자동차가 실외 측정 기준으로 영 점 영영육 그램 per 킬로미터입니다. 일 킬로미터 주행하면서 영 점 영영육, 천분의 육 그램을 배출시킨다는 거죠. 그런데 디젤은 얼마나 나오는지 아세요? 구십삼 배가 더 나옵니다. 질소산화물은 이것들이 미세먼지랑 같이 이제 응어리지고 그러다 보면 아주 대기 오염의 주범이고 우리 그 호흡기 질환이나 인간 건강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유로 환경 규제는 질소산화물과 미세먼지 발생량을 유로 일 때는 엄청나게 되게 허용 범위가 크다가 점점 줄다가 유로 막 한 사쯤 되면은 야, 이거를 어떻게 환경 규제를 어떻게 과학자들이 잘 맞춰가지고 그럴까. 그러다 보니까 환경 규제를 맞추기 위해서 조작을 하는 그런 게이트도 발, 발생된 적이 있고, 양산차 글로벌 브랜드들이 이런 환경 규제가 큰 난이도 증가와 발목을 잡고 있는 요인인데 LPG 자동차는 그런 면에서 자유롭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LPG 자동차의 점유율이 국내 기준으로는 조금은 소폭 감소했으나 외국에서는 주요 국가들에서는 지금 LPG 자동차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인기도 늘어나고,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들이 LPG 자동차에 대한 지원 및 혜택을 강화시키고 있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친환경적이고 아직 전기차가 완전한 지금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무조건적인 무적의 치트키를 사용한 무조건 정답 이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 네, 극렬론자들, 좀 부정적인 논조를 아주 강하게 갖고 있는, 아주 전기차의 어떤 이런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은 이거는 뭐 저, 이 뭐 전 세계적인 이 어떤 기업과 뭐 정부와 여러 가지의 어떤 이해관계가 맞물린 사기극이다. 네, 좀 전, 사기는 지나친 표현이라고 생각하지만 좀 그렇게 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배터리 만드는데 환경오염 되고, 결국에 그 폐 배터리들, 이제 지금 굴러다니는 전기차도 오 년, 십 년 뒤에는 이제 효율이 안 나오는 배터리들 결국에는 다 처리해야 되는데 그런 재처리 기술이나 이런 것들도 미흡하고 어디다 보관도 해야 될 것이며 결국에는 어디론가 환경오염이 유발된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백 년의 이상의 역사 동안 고도화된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크게 부품이 바뀌지 않는 선에서 검증돼 있는 연료를 사용하는 이 LPG 자동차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 장점을 취할, 취할 수 있는 부분들을 면밀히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며칠간 출퇴근을 하면서 제가 연비를 측정해 봤는데 어, 정말 차가 안 막힐 때, 와, 신호 진짜 아다리 잘 맞게 한 번도 안 걸리고 간 적도 있고, 현실적으로 가다 서다 거의 모든 신호에 내가 자주 다니는 똑같이, 똑같이 다니는 그런 루트인데, 아, 또 걸렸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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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서다 반복하면서 서행해야 되고, 자동차 연비 측정에는 매우 불리한 그런, 어, 패턴으로도 달려봤는데, 어, 복합 연비는 지금 약 팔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시내 기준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의정부시인데 수치로 나오는 연비는, 어, 십도 안 나오네지만, 아, 휘발유 가격보다 거의 지금 몇 프로가 쌉니까? 예. 물론 이, 이 차가 벤츠 S클래스, 제네시스 지구십, 지팔십처럼 와, 야, 이 차에 탄 느낌이 안 나는데, 와, 야, 미끄러져 간다. 와, 미쳤다, 야, 진짜, 뭐, 와, 야, 뭐, 완전 무음실, 뭐 녹음실에서 진짜 흡음재로 떡칠해 놓은 그런 공간에서 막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전세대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게 맞고, 자동차 가격을 생각해 볼 때 훌륭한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많이 좋아졌다. 그리고 이렇게 된 이유 중에 사이드미러 디자인, 이 사이드미러의 형상이나 바람이 딱 치고 갈 거 아닙니까? 주행풍을 받으면서 아주 뭐 공기저항계수나 이런 차들도 그런 것들 따지고 계산, 계산을 합니다. 풍동 실험장 같은 것도 돌리고, 현대자동차는 그런 시설을 다 갖고 있어요. 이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을 이렇게 요새 대세죠. 예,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들이, 예, 아날로그 계기판 이제 거의 다 사라지는 추세고, 최신형 차들은 그냥 모니터 두 개 박은 걸로, 네, 십이 인치 클러스터 달아놨고요. 공조기 버튼, 비상깜빡이 크기 다 마음에 들고, 내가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고 만지고 손이 닿는 부분들은 좀 현대 이 소나타보다 밑에 급의 밑에 가격의 자동차들도 잘 뽑아놓은 것 같습니다. 너무 익숙하고 인터페이스나 버튼, 이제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시각적인 정보를 표시해주는 능력, 해상도, 명암비, 터치 반응성, 음성인식이나 이런 것도 아주 좋아. 우리나라 이거 아이티 기술 죽여주잖아. 뭐 카카오 아이 같은 거 다 연동돼 있어가지고 목적지 검색할 때 뭐 되게 latency가, 즉 반응 속도가 너무 길면은 답답하잖아요. 자, LPG 충전소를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음성인식으로 LPG 충전소
몇 번째 항목을 선택할까요?
두 번째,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
자, 문을 열면은 자동 슬라이딩 돼요. 이거 진짜 편해요. 이거 내릴 때도 편하고 타고 내릴 때도 편하고. 아유, 시트 가죽이나 이런데 궁뎅이 그리고 등 요런 통풍 시트가 관여하는 부분들은 타공이 잘 발라져 있고요. 그리고 이건 코일 매트는 렌트카 업체에서 발라놓은 것 같고요. 조수석에서 지금 앉아서 어 이제 바라보는 시점, 아, 우리 오빠, 우리 남편, 아니면은 내 남자친구, 어, 내 친구가 옆에서 타고 있을 때, 야, 혹은 이런 차들 렌트카로도 많이 뭐 제주도나 뭐 관광지에서 많이 타게 되잖아요. 아, 뭐 그러면 사진 찍을 때 뭐 이런 것들 약간 뭔가 자기 모습 보여주고 싶고 내 삶을 좀 뭔가 사람들한테 확인시켜주고 싶은 과시보다 밑에 단계 정도로 그러고 싶은 분들한테 또 어, 뭐 촌스럽지 않고 남들에게 보여줄 만한 이십삼 년형에 걸맞는 이십삼 년 트렌드에 이렇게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을 갖추고 있다라고 전 생각하고, 조작성이나 인체공학적인 측면 같은 것도 크게 뭐 불편함 같은 걸 느끼지 못하는 훌륭한, 네, 구성을 가지고 있었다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저는 이 열에 앉아 있습니다. 와, 네. 이 택시 모드, 아, 택시 탔을 때 딱 그거네. 팔걸이도 있고 컵홀더도 있고 뭐 딱, 딱 무난합니다. 근데 공간이 크다 보니까 등받이 눕힌 각도, 헤드레스트 위치, 헤드레스트도 높이 조절돼서 저보다 더 키 큰 사람들도 이 뒷목이 딱 닿아야 되잖아요. 아, 딱 편해. 아, 딱 편해 이거. 그리고 C타입 충전 포트, 이 열도 이 팔꿈치 팔 대는 곳은 가죽을 발라놨습니다. 제가 만지는 이 도어 패널 쪽은, 이제 내부 도어 패널 쪽은 안 발라놨는데 보스 오디오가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오디오도 들어줄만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데 보면은 폼 같은 것들이 형상이 머리가 키가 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키가 작아도 뭐 일어나야 되거나 이럴 때 모자를 쓰거나 뭐 이게 뭐 가채 두른 사람들은 요새 없지만 머리 막 이게 좀 그러신 분들, 스타일 이런 분들은 좀 아니 많이 파여 있어요. 많이. 많이, 예, 이 좋아. 뭐 이 열은 이렇습니다. 네, 저는 아, 너무 지금 오늘 좋은 게 신차 시승회 하면은 보통 그 해당 차종의 최고급 트림, 최고급 트림을 거의 이제 많이 지금 시승차로 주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렇지가 않아. 한 중간에서 조금 올라간 정도? 엄밀히 말하면 중간 미드 레인지 정도에 속하는 그런 옵션이라서 아, 열선 켜가지고 저 아, 너무 뜨거워. 아, 좋아, 좋아. 카탈로그 읽고서 그냥 뇌피셜로 하는 거 아닙니다. 소나타 엔나인, 하이브리드, 가솔린 다 타봤습니다. 그리고 엔진 회전 질감 뭐 어떤가요? 엘피아이 또 거의 똑같아요. 이거를 제가 그냥 뭐 친구나 뭐 가족, 여자친구, 처음 본 사람 태운다? 이거 가스차라고 말 안 하면 몰라. 그냥 티가 안 나 처음에. 주유구 누가 그냥 남의 차 탈 때 그냥 이거 무슨 연료를 넣는 차입니까? 그런 좀 이상한 사람들은 살면서 본 적이 없어요. 이 영상은 대한 엘피지 협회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자, LPG 자동차의 긍정인식 제고 및 그리고 LPG 자동차의 효용성, 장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려고요. 그래, DesertEagle, 너는 너 같으면 이거 살 수 있냐? 너 이거 뭐 협찬 지원이나 뭐 이제 돈을 받고 찍는 거 아니냐? 물, 예, 대가를 받고 찍는 영상입니다. 그만큼 많은 공부를 하고 퀄리, 좋은 퀄리티 영상을 만들려고 몇 날을 더 준비해가지고 며칠 동안 찍고 있습니다. 예, 옷도 제가 또, 이게 또 허연 거 입었잖아요. <laughs> 예. DesertEagle, 너는 LPG 사라고 하면 살래? 이건 사. 이 정도면 사.
제가 삼백만 원짜리 볼보 있죠? 그거는 진짜 삼백만 원으로 끝을 보려고 그 타다가 터져도 그냥 아 폐차비 받고 그럼 백만 원이나 생기네 이런 느낌으로 타는 차고, 이, 이 정도 되면은 나한테 되게 과분한 거야. 이 뭐 보통 개인 사정이 다르니까. 근데 저는 이제 차 두 대, 뭐 스포츠카 하나랑 경제적인 차 하나 고르라고 하면 저 이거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전기차보다는 난 엘피지가 훨씬 더 와다. 이거는 논란의 여지가 개인마다 있을 수 있어요. 어, 나는 전기차 밥집도 있고 회사에도 있고 좋은데, 어, 그런 분들이면은 제가 뭐 어떻게 못해요. 제가 그런 삶을 산다면은, 그럼 지금 방금 했던 말을 안 하겠지만 LPG 충전소가 국내 이천 개 이상 깔려 있다고 했죠. 디젤 휘발유를 넣는 주유소보다는 수가 적은데 그만큼 우리가 얻어가는 게 있잖아. 연료비가 싸고 친환경적이고 그리고 유지보수할 때도 그렇게 탈이 없어요. 전기차 요새 슬슬 대두되고 있는데, 요새 다니는 전, 전기차들 이게 폄하하려는 의도는 아니고 이 정비사들도 처음 보는 기술이고 뭐 이제 메이커마다 이거 학원 가가지고 자기네들 내부 아카데미에서 라이센스 받아야 되고 그 인증 받아야 되고 뭔가 부품이 다 터졌을 때 수리할 때 뭐 되게 뭐 내연기관과는 접근 방식이 다른데, LPG 자동차는 일반 자동차 정비소에서도 거의 다 만질 수가 있습니다. 네. 거의 부품을 공유하기 때문에 엔진오일고 케미컬 같은 거 똑같은 거 넣어요. 내연기관 자동차는 이제 고도화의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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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온 거죠. 여기에 환경기술, emission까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규제까지 다 맞추면서 이게 비교가 안 돼요. 구십 년대 저, 저도 어릴 때 초등학생 때 이제 가스차를 타면서 그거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속 이제 약간 불만을 가지고 또 이거 특수한 어떤 그 유지관리적인 그 지식과 노하우가 있어야 됩니다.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네, 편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탔습니다. 단점은 없느냐? 이 단점을 뭐 일부러 축소 은폐하려고 하면은 이게 악파는 거죠. 단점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조금 좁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엄청나게 큰 단점, 아 죽을 정도로 여러분 이거는 비권장합니다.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거 구려요, 나빠요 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작은 단점. 저는 LPG 자동차의 그냥 특성이라고 이야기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분들한테 권합니다. 나는 편안한 차, 일상 데일리용으로 적당한 비용으로 가장 값싼 연료비를 부담하면서 전기차는 불편해, 충전 시간 길어서 싫다, 충전소 찾아다니는 거 싫다, 우리 집엔 집밥 없다, 그냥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의 방식을 그대로 가져온 별로 티 안 나는, 번호판도 티가 안 나죠, 그런 차를 타고 싶다. 강력 추천합니다. LPG. 이제는 이런 추천의 메시지 영상을 아니 칠, 팔 년 전엔 왜 못했냐? 왜냐? 일반인들이 못 샀어요. 이거는 어떤 특권이었어요. LPG 자동차를 탈 수 있는 거는 일부 계층만, 일부 소비자만 누릴 수 있는 권리였는데 이게 전면적으로 개방이 되면서 다른 연료 방식을 조금 경각심을 주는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등급 안 나오는 오 등급 디젤, 서울 사대문 중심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뭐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이제 벌금을 낼 각오를 해야 돼. 근데 지나간 차분들 어, 여기 막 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리네. 네. LPG 차는 그런 디젤차 오너들이 맞았던 뒤통수 얼얼한 통수감, 통수 배반감은 느끼지 않을 거라는 거죠. 왜냐면 이거 자체가 명분이 있잖아. 친환경적이잖아. 자, 어쨌든 LPG 가스는 그런 염려에서 우리가 되게 자유롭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소나타 총평입니다. 이제 마지막에 어, 어, 손을 대니까 네. 어, 제가 소나타는 벌써 세 번째 영상 편성을 하고 있어요. 네, 디엔팔이 처음으로 나왔을 때 가장 고성능 버전, 엔나인 버전, 그거는 트랙에서 제가 직접 타보고 느꼈습니다. 짧게만 말씀드리면은 엔나인은 야, 이거 엘에스디까지만 들어가면은 이거 완전히 N이다. 대형화된 길쭉한 N이다. 어, 더 좋은데? 뭐 이런 거였고, 어, 초창기 버전이 엔브이에이치가 이 차보다 좀 아쉬운 부분들, 당시에는 그게 최신차였기 때문에 어, 예, 뭐 이건 뭐 그렇게 뭐 조용하진 않네요. 뭐 이런 제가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런 것들, 같은 인물이 같은 기준으로 어떤 자동차의 변천사들, 같은 차종이죠. 디엔 팔 세대니까 같은 섀시를 쓰고, 그런 것들도 궁금하시다면은 소나타에 정말 관심이 많고, 네, 뭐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혹은 전세대 디엔 팔 메기 버전도 중고로 지금 많이 지금 매물들도 많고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런 것까지 보신다라면은 또 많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뭐 갑툭튀로 그냥 뭐 LPG 협회 협찬 들어와가지고 이거 찍은 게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예. 일단 뭐 이제 좀 쉬었다.